네, 안녕하세요. 금일 살펴볼 코인은 비트코인 골드 되겠고요. 현재 이 이틀 연속 나온 과대낙폭 구간에서 하루 회복세를 보이더니 현재는 어, 이틀 연속 음봉 전환 해주나 했는데 현재는 이 윗꼬리 달린 역망치형 캔들 나와주면서 간신히 약보합 상태로 현재 지지선은 오만 원 선 유지해주면서 등락을 해주고 있는 형국인데, 일단 가장 강했던 이 상승 일 파 나오고 난 이후에는 이 상승분을 반납을 하면서 비교적 안정적으로 횡보하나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순환매가 오지 않으면서 시장에서 실망매물 쏟아지면서 현재 가격에서는 본격적인 회복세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, 현재 비골 같은 경우에는 육만 이천 원 그리고 오만 오천 원, 오만 천 원 이 부근에서 지지선이 전부 깨졌기 때문에 솔직히 현재에서 이 매물대 형성하면서 오만 원 지지받고 본격적으로 이 위로 반등 시그널이 나와줘야 하는데, 솔직히 여기서 회복 못하면은 백이십일 선 터치하고 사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지금 자리에서 얼만큼 회복하느냐가 제일 관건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현재 이 비골 같은 경우에는 물려 계신 분들이 평단도 조금 높은 편이고 물린 기간도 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매물대가 많아서 이 좀처럼 무빙이 쉽지는 않은데, 현재 제가 운영 중인 이 구독자 전용 소통방으로 오시면은 비트코인 골드 매수가, 매도가, 타점 전부 공유드리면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소통방 참여 가능하고요. 비트코인 골드뿐만 아니라 이 신규 종목 타점까지 정확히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같이 공유받으실 수 있는데, 이 최근에 매수 신호 드렸던 비체인 같은 경우에는 전량 수익 실현했고요. 이뿐만 아니라 포지션 진입한 종목은 계속 언급하면서 차트 관점까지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초보 코린이 분들은 오셔서 올바른 매매 습관 가지기 딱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관점에서 오를 수 있는 코인들 선별해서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, 그리고 왜 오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낱낱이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고요. 돈 들거나 어디 가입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편하게 보기만 해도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소통방 와서 같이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구독자 전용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골드 전체 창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제일 중요했던 이전 매물대에서 아까 말씀해드렸던 대로 벌써 세 번의 지지선을 이탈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오만 원 선에서 지지 받아주면서 현재 이 구간 매물대를 형성해주고 있는데, 항상 제일 제가 중요시 생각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죠? 바로 매물대죠. 매물대에서 지지선과 저항선만 잘 찾아도 여러분들 절대 깡통 찰 일은 없다. 예. 근데 지금 현재는 아예 채널에서 벗어났습니다. 예, 최초에 상승 나왔던 일 파에서 어, 뚫어주면서 올라갔고, 그 다음에 조정, 그리고 이 조정에 의한 다시 본전 저항, 그리고 나서 다시 조정받으면서 밑으로 꼬꾸라졌는데, 일단 이 두 개 캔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렸죠. 이 코인의 단일적인 문제가 아니라 시장 전체가 하락된 거기 때문에 이것만 놓고 보는 게 아니라 요거를 빼고 요 캔들만 놓고 보는 게 가장 좋다. 근데 일반적으로 지금 메타 안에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? 이렇게 급락 나와도 긴 장대 양봉 만들어주면서 회복을 전부 다 했습니다. 그게 대표적으로 중국 코인들, 그리고 알더블유에이 코인들, 예, 이런 코인들이 이런 식으로 장대 양봉 만들어주면서 귀신같이 시세로 회복하고 매물대 상단을 높여주면서 현재 시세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, 이 비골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? 지금 현재 많이 낮아졌죠, 이 매물대가. 그리고 이 비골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 이 과대낙폭 구간을 아직 소화를 못 해줬습니다. 타알트 같은 경우에는 이 이십이 년도 매물대를 거의 다 최근에 소화를 했습니다. 소화하고 이 저항선에 막혀가지고 맞고 떨어져서 지금 이제 횡보하고 있는 형국인데, 이 비골 같은 경우에는 아직 터치를 못 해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타알트들에 비해서 이 갈 길이 조금 더 멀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아시고 준비와 좀 대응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특히 사월달, 예, 이 구간은 본격적으로 시작된 하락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원래 이십일 년도도 불장 시작되기 전에 하락장 한번 크게 오고 나서 올랐기 때문에 지금 기간 같은 경우에는 이 현금 보유자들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얼마 전에 이제 이틀 전쯤 해가지고 이 금양이랑 뭐 이제 주식들 있잖아요. 예, 지금 이차 전지주들 전부 정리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출금 신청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, 출금 신청 돼가지고 이제 K뱅크로 옮기면은 본격적으로 저도 계속 현금 이제 가지고 있으면서 정말 시드에서 조금씩 뭐 오 퍼센트 조금 떨어졌다 하면은, 예, 오 퍼센트에서 뭐 한 많으면 십 퍼센트 이 정도만 이제 추격 매수하면서 본격적으로 좀 수량, 아, 늘려갈 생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상황에서는 최대한 이 보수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, 어, 내지로 이 현금 보유하고 있는 것들은 조금 조금씩, 예, 추매하면서 수량 늘려가는 전략으로 전략 잘 짜서, 아, 매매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매일매일 장이 가장 활발한 이 오전 시간대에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매일매일 오전에 팔고 나올 수 있는 단타용 급등 코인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. 제가 십육 일날 추천드렸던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 추천드렸는데, 제가 이전에도 이 온톨가스 오르기 전에 이 두 번 정도 언급을 했는데, 왜 그랬냐면은 네오 한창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씩 올랐을 때 얘는 꼴랑 팔 퍼센트밖에 못 올랐어요. 그리고 중국 코인 모멘텀이 워낙 좋으니까 네오퀀텀 놓친 사람들은 온톨로지 가스, 온톨로지 이거 두 개 분명히 순환매로 다시 돌아와서 오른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저 역시도 먹고 나왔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거고, 한 차례 큰 상승 나온 구간에서 이틀 연속 가격 조정 좀 세게 받고 십오 일날 나온 이 구간이 바로 매집봉이어서 오전에 잡으면은 굉장히 괜찮겠다 생각이 들어서 칠백육십 원 매수사인 보내드리고 팔백이십육 원에 전부 매도하고 나왔는데, 이렇게 오를 수 있었던 이유가 결국에는 오백구십 원 자리에서 지지받아주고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회복세가 셀 수밖에 없었고, 십이 일, 십삼 일 이날 내린 거는 이 온톨가스 단일적인 문제나 중국 코인에 겹친 악재 때문에 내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하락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 자체가 문제가 생겨서 폭락한 경우에는 결국에는 뭐가 강하죠? 이 본전 저항이 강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 노리시면은 이때 먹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어찌됐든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에 나와 있는 번호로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은 금전 요구나 어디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 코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숫자 오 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